26년 1월 31일 백팔별을 올리겠습니다. 시방 삼세제불고살님과의 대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문단을 다 참여하고 발언합니다 지난 세월 지연공덕 기자가 부처님 참된 진리 등지고 살아왔음을 참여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말씀하여 불법 중산부에게 여어오며 중세모모츠를 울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법에 기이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성가에 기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사람을 무죄를 참회하며 가는 누구인가? 생다는 어디 있는가를 망각한 채 사랑 염죄를 참회하며 철합니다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사랑 염죄를 참회하며 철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잊어버리고 사랑 염죄를 참회하며 철듭니다. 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입고 살아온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일가친 인적들의 공덕을 입고 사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수 있게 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의 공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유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생의 업보를 손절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아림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절입니다. 오짓말로 인해 제기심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본노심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악이에게 참여하며 을 이간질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여하며 기원을 합니다. 비방함으로 인해 에게 참여하며. 무시함으로 인해 가족이 된 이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비겁한 생각과 말과 이런 참회하며 절합니다. 거짓말과 갖가지 위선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한가치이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악인의 씨가 되는 어리석은 생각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방이 잘 못되는 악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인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참회하며 제물니다내 눈으로 본것만으고 생각하는 이세금을 참회하며 제물니다내 귀로 들은 것만으고 생각하는 이세금을 참회하며 제물니다내 코로 맡은 영생으로 타고 생각하는 이 참여하며 오절입니다. 내 입으로 헛된 군론을 타고 생각한 바를 쓰는 날 참여하며 오절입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을 타고 생각한 바를 쓰는 날 참여하며 오절입니다. 내 생각만으로 떠나는 날을 고참여하며 오절을 합니다. 한생의 모든 인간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는 것을 참회하며 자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는 사람들의 일선들 참회하며 절합니다. 제 사람 오늘 이슬금을 참여하며 업절합니다. 나무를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너럽히는 사람 오늘 이슬금을 참여하며 업절합니다. 나무를 생각하여 산과 바다를 너럽히는 사람 오늘 이슬금을 참여하며 업절합니다. 나무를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흠부로자라는 데이스금을 참회하며 제를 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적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을 억권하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을 참회하며. 를 참회하며 죄를 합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들한테사아음직을 참회하며 죄를 합니다. 밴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죄를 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제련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잠시 묵숙함을 참회하며 죄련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게 되어 주님의 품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선가에 귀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 나를 잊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질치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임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세상이 학생분들의 신비로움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새소리의 맑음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바람소리의 표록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씹는 물속에 의원함함을 알게되어 사한한음음으로는물니다 씹는 들의에씹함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에씹니다 존엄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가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다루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니다 저랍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전을 치니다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님을치니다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 그치님, 그치님, 그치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내사에 경순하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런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며 e by 니다부처님저 e 매사에 정직하기를 바라며 e t a l i t 님저 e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바라며 절 e t a l i 님저 e r o m 마음으로 살기를 바라며 저는 맑고말은마음지도록 바라나며, 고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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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저는 이 세상에, 저는 이 길을 를은나며절합 세상에, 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지금 이 길을 받은 아합니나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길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보살상에실는이 세상에, 저는 이 세상에, 저는 이 세상에, 저는 이에 저는 번 세상에, 가는이기를 가르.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흘러나지 않기를 바라며 절입니다. 부처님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절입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오시기를 바라며 절입니다. 무천님 오른 시선 이 일은 아낌없이 시간 없기에 대하며 절입니다 대자 대비하신 무천님이시여 그득 참여하고 나옵니다 제 어두운 마음에 불의 종자 심어져 참된 불승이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구원하주소서 지방 3세 제불보살님과 역대선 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전댄바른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나무스 까마니불, 나무스 까마니불, 나무시아 원사스 까마니불